지금까지 이런 주식은 없었다. 다니엘의 극한 주식.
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이십일선 돌파 조건 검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음, 먼저 영상보다는 자세하게 이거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것보다는 어, 포스팅을 보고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. 영상은 간단하게 설명하는 걸로, 그리고 음, 공감 뭐 이런 거 좀 한번 센스 있게 눌러주시고요. 어, 보겠습니다. 이렇게 검색이 다 되었다면 아, 조건식을 다 만들어서 최종 검색까지 되었습니다. 태경화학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금요일날 돌파를 하였습니다. 이십일선을 크게 마무리 지었어요. 추세가 상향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인 거예요. 지금 현재 조정도 이 육십일선에서 조정을 완료했고요. 보시면 이십일 선 돌파를 했고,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? 이십일선 눌림목이 형성이 되겠죠. 이대로 바로 축 칠까요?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. 뭐 이 근방에서 다시 눌림목을 형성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에서 눌림목을 형성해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주, 줄 거고요. 아마 그리고 나서 다시 육천백 원에서 저항을 한번 맞을 수 있습니다. 스윙으로 스윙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뭐 이렇게 이십일선 몸통을 돌파하는 종목을 찾아서 눌림목에 매수를 해서, 그리고 며칠 뒤에 급등, 급등은 아니고 반등이 시작되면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걸 뚫, 이 저항을 바로 뚫지는 못할 거예요. 아마 좀 매집이 되고 좀 더 매집이 된 다음에나 돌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뭐 기본적인 베이스로 제가 만들어 놓은 틀인데, 이 틀들은 어, 보시면 거래량도 중요합니다. 뭐 십만 주, 오만 주 있는 거래량보다는 저는 최소 삼십만 주 이상의 거래량을 보고 있고요. 비율도 마찬가지고 거래 대금도 중요합니다. 백만 단위죠.
단위가 백만 원 단위입니다. 배열도 중요하고요. 연속으로 양봉이 나왔습니다. 매도 잔량이 매수 잔량의 두 배 이상. 만약에 이걸 하고 다시 검색을 하면 이 종목에 선정되지 않는 종목들이 나오겠죠. 그러면 추가된 더 늘어났어요, 종목이. 알에스 오토메이션, 나노. 이렇게 종목을 봐도 상관은 없겠지만 전 경험상 월요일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드는 법에서 한번 알아보시고 검증은 각자 시간을 갖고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